Hello? 오늘은 굴전과 새우전 만들었습니다. 오양맛살을 이용해 가지고 모양을 좀 예쁘게 내보려고 했는데 이거 생각처럼 쉽게 안 되네요. 열심히 만들었으니까 오늘도 맛있게 먹을게요. 짠! 아, 새우전 맛있네. 이 집 전 잘합니다. 가버려! 이번에는 굴전.
내가 너무 좋아하는 맛이에요. 학교 다닐 때 이렇게 오약맛살에다가 계란 입혀가지고 튀겨서 어머니가 도시락 반찬 많이 싸주셨는데, 아, 여기다 굴르니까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 나는 역시 굴이 더 좋네요. 굴이 좋아. 타바스코. 음? 새우는 굴 싫어하시는 분들도 새우는 좋아하잖아요. 어우. 새우를 또 이렇게 전을 해먹을 생각은 안 해봤는데 맛있네. 자숙 새우여가지고 금방 익습니다. 어차피 다 익은 거예요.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맛입니다. 무슨 뭐 특별하게 와, 엄청납니다. 정말 맛있어요. 그렇지 않아요. 여러분들 다 아는 맛이에요. 오약맛살을 넣었더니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는 거. 그게 좀 특이하네요. 맛있습니다. 오늘도 행복의 나라로 가버려. 아, 양념치킨 소스. 이거 양념치킨 소스거든요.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
와, 맛있다. 양념치킨 소스 찍으니까 또 굴전이 맛있네. 저희 어머니도 굴을 엄청 좋아하시거든요. 저는 어머니 드리고 저는 밖에 있는 생굴로 2차 같이 먹으러 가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. 맛술하세요. 구독!